오늘 첫 번째인데 생일이에요. 소고기 미역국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셔누 보조.
생일에 또 미역국을
본인의 요리 실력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부족한 정도는 아니고
까지만 써있는데.
켠 셰프의 보조를 할 정도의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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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런 자신감 좋아요. 그러면 일단 저는 미역국을 만들 테니까 계란말이를 하세요. 할 줄 아세요? 계란말이?
알려주셔야 돼요.
저 잘 몰라요. 계란말이는 접을 때 이 실력이 딱 이렇게 들통이 나요. 거기서 이제 계란말이냐 스크램블 에그냐로 이제 갈리죠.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오늘 미역국 만드는데 재료가 쇠고기 국거리용, 마늘, 간장. 네.
저 질문 있습니다.
예예예.
프라이팬 식용유 눌러야 되나요?
진짜 요리 안 해보셨어요?
식용유가 어딨죠?
벌써 하트가 81만 4천!
예!
고기를 썰 때는 여기 미역국을 간장 후추로 밑간을 한다 까지만 써있는데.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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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넣으셨어요?
아니 식초.
식초?
아니.
오! <laughs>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니 하고 있어요.
기름은 휴지로 닦아내세요. 뭐야 여기 부엌 난리 뻔했네. 아우, 식초를 왜 넣은 거야 도대체?
아니 내가 옛날에 어디서 식초를 한 방울 넣으면은 계란이 안 들러붙는다는 걸 본 적이 있는데 헷갈려가지고. 근데 이제 혹시 몰라서 두 군데 다 넣었는데
아, 이 아저씨 이거 위험한 사람인데? 스튜디오가 형 식용유 맞죠?
맞을걸? 식초 넣었어? 식초야? 아 식초 넣었구나.
아! 네, 켠셰프의 쿡쿡 오늘은 여기서 이만.
비슷하게 생겼어. 자 이제 제대로 할게요.
네, 예, 하세요.
장난 그만 치고.
밑간을 했는데 다진 마늘을 볶아야. 아, 뜨거워!
조심해!
요리에 능숙하면은 제목이 도전기가 아닐 거예요, 그렇죠? 저는 몬스타엑스 켠셰프의 쿡쿡, 몬스타엑스 기현의 요리 도전기입니다. 예, 도전을 하는 거니까. 이제 밑간.
우리 BGM 없나요, 국은?
보조 잘 되고 있나요?
아 그럼요.
잠깐만, 잠깐만. 거기서 판가름 나요.
예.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떡하지? 몬베베 나 이 정도야.
마늘 좀 더 넣을까요?
마늘은 마늘수록.
아, 예.
죄송합니다.
뭐 만드시는 거예요?
아 이게 생축을 쓰려고 했는데
어?
죄송합니다.
응? 어? 끝났어. 내가 볼 땐 끝났어. 이 달걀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오!
봐봐, 몸에 걱정하지 말라니까. 과정이 어떻든 간에. 아직 그만 드세요.
예.
어이구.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형원인데 기현이 V앱에 댓글 달았는데 댓글을 하도 안 읽어줘가지고 답답해가지고 영상 통화했어요.
아, 생각보다 셔누 형이 요리를 좀 해요.
네. 계란말이 봤어요.
예, 근데 그 계란말이에 식초를 넣을 생각을 해가지고
서래마을로 돌아가세요.
자칫하다가 이 스튜디오 하나 날릴 뻔했어요.
아까 막 어디 막 불나던데요?
아, 뭐야? 아, 이 채과장 아니야 이거?
참 얼굴 보기 힘들구나.
잠깐만요. 야, 근데 너는 네 생일인데 네가 미역국을 끓여.
네가 끓여주던가. 안 끓여주면서 무슨.
아, 너무 마음 아프잖아.
어차피 다 혼자 사는 인생이에요. 다.
나한테 누가 끓여주는 줄 알았네.
야, 아무리 인생 혼자 산다지만 너 생일에 그거를 너가 끓이고 있으면은
뭐 사실 그런 거 필요 없어. 요리는 소울로 하는 거라서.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팬분들이 걱정하니까 댓글 좀 보면서 해.
아우, 너 되게 몸베베 생각하는 척한다.
아니, 뭐가 불나면은 우리 비싼 셔누 형 다치면 안 돼.
아, 오케이, 알겠어. 역시 몬베베분들 이게 최형원의 실체입니다.
그래, 형원아. 열심히 하시고요. 또 연락 주세요.
네. 이따 보자.
예.
<laughs> 건방진 놈. 미역 많아. 오, 뭐야, 왜 이래 이거. 오, 왜 이래? 야! 야!
아, 원래 좀 넘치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뭐.
아니, 아, 뜨거! 뜨거! 조심해! 야! 야! 야!
우리 원 선생님.
아.
네. 살짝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미원 넣을 거면 사 먹지 뭐하러 만들어 먹어. 사 먹는 게 최고입니다.
근데 진짜 맛있는데?
점수로 표현한다면?
100점이지.
아, 감사합니다. 맛있네.
맛있다니까?
엄마 V에 봤어요?
봤는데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엄마, 셔누 형이 여기 스튜디오 태워먹을 뻔했어요.
봤어, 봤어.
<laughs>
미역국이 조금 저기 뭐야, 응, 잘했어. 그 정도면 잘한 거지.
<laughs> 알겠어요, 엄마.
잘했습니다요. 음.
응. 수고하세요. 생일을 이렇게 시작으로 켠셰프의 쿡쿡을 이어나가보려 했는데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